<laughs> 왜 제가 음, 뎁뎁뎁이 그 음이 좀 바뀌었냐면요. 뭔가 오늘은 기분이 뭔가 업돼가지고 바꾸고 싶었어요. 예. 자, 오늘은 슈퍼펭귄스인가? 뭔가 제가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예? 자, 그래가지고 오늘 이 게임 시작해볼 겁니다. 슈퍼펭귄스가 맞는 것 같아요. 뭐, 영, 뭐, 아, 이걸 이미 사놨는데, 난 이, 그냥 한, 한 단계씩 올라가려고 이 앵그리버드를 목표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여러 가지를 좋아하시니까 이거 한 판, 일단 이거 한 판 해드릴, 해드릴게요. 내가 뭔 소리 한 거지? 이거 한 판 할게요. 가끔씩 뭔가 말이 잘못 나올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진심 아니었고요. 해드릴게요. 진심 아니었어요. 뭐 오해하실까봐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아, 아, 이렇게 죽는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저 받침대에 박으면 죽어요. 이게 쓰러져가지고 죽는다 보면 쓰러진다는 표현이 낫겠죠? 최고 기록 오천칠백이십삼, 이십팔. 이렇게 여기 선을 나가도 이렇게 죽고요. 저, 저거는 무제한이더라고요. 뭔가 레벨 높이는 게, 높이는 거에 동원돼 있길래, 뭐, 뭐, 약간 한 번만 적용되면 아이템인가 보다 해가지고, 그냥 레, 그거 레벨업 시켰는데 이게 되더라고요. 이거 무제한이에요. 이거 무제한이에요. 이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초보자분들한테. 난 왜 죽는 거지? 아이, 아, 왜 이러지? 이 파란색 하니까 뭔가 운이 나빠진 것 같아. <laughs> 뭔 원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평소에는 음, 핑크색 써요. 평소에는 핑크색 써요. 제가 약간 대답하듯이 말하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제가 꿈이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방송 연설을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에 그런 거에 그 적응이 되어버려가지고 그냥 방송 실시간 스트리밍이 아니라도 그냥 방송을 할 때도 약간 대답하는 형식으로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저 실시간 채팅은 절대 안 하니까요. 그냥 그런가 보다 생각해요. <laughs> 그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면 저도 고치려고 노력도 많이 할게요. 어, help! 내가 줄게! 로켓라이더! 와, 사랑 기뻐! 내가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어? <laughs> 죽을 뻔했어. 아, 점프. 아, 점프 안 되네. 응? 눈곱송이 안 먹어지는구나. 빨라졌다, 빨라졌다, 빨라졌다. 이천 미터, 예. 후, 죽었다. 이천 미터 가면, 이천 미터부터는 이렇게 땅 위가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타이밍 잘 보고 점프해야 돼. 이번에는 이 핑크색으로 하겠습니다. 최고 기록 한번 깨볼까? 최고 기록 한번 깨볼까요? 집중 모드 갈 테니까 말 없어질 거예요. 그래도 정지화면 같으니까 말을 최대한 할게요. 음, 가끔씩 저기 위에가, 위에서 물고기 있는데 딱 떨어져가지고 돈에 매달리지 말라는 교훈을 얻고 갈, 교훈을 얻고 가는 사람도 있겠죠. 저는 근데 그런 교훈을 안 하더라고요. 왜냐면 오히려 욕을 해요. 마음속으로. 아, 왜 저기 내가 물고기를 먹겠다 그랬는데 고드름을 따주려고 돼. 왜? 막 이러면서 하네요. <laughs> 물고기를 먹을 자유를 달라! 이러면서 하네요. 말도 없는 이야기를 가지고. 오, 더블 점프. 와, 쓸데없어. <laughs> 더블 점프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는 분? 배터리. 배터리 off. 배터리 충전기 껴놨는데. 아, 이게 원래 와파가 마, 많은, 와파 비용이 많은 게임. 이 게임 올리는 거는 대부분 제가 하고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인데 약간 재밌는 것 같다 싶은, 싶은 거 하는 거예요. <laughs> 웃, 웃는 건 버릇이고요. 행복, 세상은 행, 긍정적이게 살아야 돼. 강요하는 건 아니고 저는 긍정, 음, 항상 행복해요. 지금 제가 유튜브를 일상생활처럼 하고 있다는 것도 행복하고 크리에이터라는 꿈을 가지고 있는 것도 행복하고, 구독자 올라가는 것도 행복하고, <laughs> 뭔가 요즘은 별로 기분 나쁜 일이 없어가지고 자꾸 웃네요. 네, 웃네요. 사람 웃는 게 좋은 거예요. 그렇다고 울지 말라는 법도 없고. 솔직히 나는, 저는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저 그거 보고 동, 그거 보고 약간 이해가 됐어요. 어른들은, 어른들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사람은 그런 고정관념이 있잖아요. 뭔가 웃고 기뻐 보이는 게 좋은 거라면? 어? 이거 선물 상자다. 네, 그래가지고 그거, 그 영화 보고 이해가 정말 많이 됐어요. 처음에 기쁨이가 슬픔이를 가질 또 왜 그러나 싶었기도 했고. 더블 점프 이거 쓰지도 못했네. 에? 내가 왜 있는 거지 이거 보고. 어, 이거 더블 점프랑 고드름은 한 번에 되네. 자, 더블 점프는 그냥 써주고요. 이거 더블 점프 한 판에 계속 지속되는 거구나. 인사이드 아웃 재밌어요. 한번 영화 봐보세요. 아직 유료라 가지고 음, 아직 유료긴 한데 음, 뭔가 저는 그거를 유튜브로 찾아보니까 공짜로 한 시간 보는 게 있더라고요. 엄청 많이 찾아봤어요. 막 이상한 걸로도 많이 쳐보고. 그래서 겨우 한 시간짜리 유튜브로 봤고요. 영화관에서는 그때 제 동생이, 엄마 뱃속에 제 동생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애기 때문에 그때는 인사이드 아웃을 보러 영화관을 못 갔어요. 아무튼 영화 얘기 그만하고. <laughs> 나 갑자기 이거 얘기하다가 왜 영화 얘기를 꺼낸 거지? 좋았어. 업그레이드 시켜볼까? 음, 이게 그 아마 그 보트가 이걸 거예요. 사십 미터 전에 추가 공 사십 미터 전에 죽을 경우, 사백 미터 중에 죽을 경우 추가되는 공짜 생명. 이런 물고기들이 가끔씩 물고기 두 마리를 떨어뜨린다. 문어들이, 아 정말 가끔씩, 아주 가끔씩이에요, 이건 진짜.
아직까진 저 제가 이거 문어가 물고기 떨어뜨리는 거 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좀만 해볼까요? 내가 뭐 방송 킨 게 잘못이. 원래 해주는 거야, 이런 거. 왕 물고기 부탁해. 한 판 더 해야지. 음, 한 판 더 할 시간 되는 것 같네요. 자. 어, 돌고래다! 점프하면 죽는다는데 저는 한번 죽어보고 싶어요. <laughs> 돌고래 맞아가지고. 이 게임에서, 현실에선 그러면 정말 끔찍한 일이죠. 항상 까먹다가 밤에 찍어가지고 가끔씩 졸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막 눈이 감기려고는 하지 않고 그 정도는 아니구나. 음, 뭔가 눈이 무거워요. 후후. 후후. 어, 뭐야 이거. 방금 정말 어처구니 없는 현장을 본 것 같은데. 오, 저 폭탄 저렇게 안 생겼는데 폭탄이 들어. 기 겨우 그랬다. 안 돼! 아! 그래도 레벨업. 그래도 레벨업 할 수 있어. 괜찮아. 한 번 더 할까? 최고 기록을 하기엔 시간이 부족할 것 같은데. 아무튼, 아, 목이 아프다. 유. 어, 저기 헬, 저기 나의 동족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물고기 상자. 근데 이 실제로 통나무가 돌아가면 좀 어지럽겠다. 물고기 보너스. 이거보다 물고기 상자가 낫는데.
저 프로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희망 고문을 시켜? 아, 아, 왜 희망 고문을 시키니? 아무튼 지금 시간이 돼가지고 유튜브 끊어야 될 거. 아, 유튜브 끊는데 방송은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자, 오늘은 슈퍼펭귄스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다음에는 아무래도 이런 일방적인 거 말고 약간 좀 다른, 항상 그때그때마다 다른 그런 흥미로운 게임을 가져와 볼게요. 그럼 안녕!